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 아, 제가 오늘 목이 좀, 좀 샜어요. 어제 사실 옆에 상사 대표님하고 아, 술 한잔 먹으면서 이야기를 너무 많이 했는데, 아, 이상하게 갑자기 <laughs> 목이 잠겼네요. 예, 죄송하고요. 어, 그래도 목이 잠긴 가운데도 또 이게 가성비 좋은 차, 우리 또 구독자님들께서 흰색 그랜저를 또 되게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엊그제 그 사백오십만 원에 십만 킬로 주행한 차량 리뷰를 했는데 그것도 무한으로 지금 탁송을 보냈어요. 그래서 목이 잠긴 가운데 또 이렇게 리뷰를 시작했습니다. 목소리가 좀 허스키한 목소리 들리더라도 이해 좀 해주시고 더 멋있을 겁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또 이 차량 역시도 사실 제가 매입을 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하면은 뭐가 가장 중요한가요? 가성비죠, 가성비. 가성비 좋은 차량 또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스펙을 설명드리면요, 그랜저 티지 이칠공 디럭스예요. 이천칠 년 사월식이고 키로수가 아주 좋습니다. 십만 구천구백팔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어, 보시다시피 휘발유에 흰색입니다. 흰색 바디를 가졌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단순 사고는 있어요. 조수석 무사고인데 조수석 뒷 문짝이 하나만 교환됐네요. 미세누유 하나도 없고. 와, 자, 좋습니다. 지금 시동을 걸어놓고 어느 분이 좀 라이트 좀 켜고 하면 어떨까 해서 한번 라이트를 켜보고 지금 처음으로 하는 겁니다. 한번 또 외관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앞에 보시면은 라이트 백화 현상 별로 없어요. 그리고 반바 역시도 지금 뭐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몰딩도 아주 양호하고요. 어, 안개등도 지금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하고 그릴 역시도 아주 끝내줍니다. 그리고 마크 심볼, 어? 제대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본네트, 본네트도 돌 튀기거나 쓸림 현상이나 문구가 없고 아주 양호합니다. 본네트도 흰색이기 때문에 잘 안 보이죠. 그 장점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휀다, 휀다도 문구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네요. 휠도 조금 기스가 있고 백미러는 여기 조금 쓸림 현상이 있고요. 양호합니다. 그리고 앞문, 앞문은 문콕이 이게 넓게 이만큼 넓게 좀 살짝 들어갔어요. 감안하시고, 그 다음에 뒷문은 문콕이 없이 깨끗하고 뒤 휀다도 아주 깨끗합니다. 문콕 하나도 없네요. 야, 외관 좋은데요. 타이어는 그거 새 거고 휠 조금 기스가 있고, 뒤에도 보시면은 뭐 밤에면 더 멋있을 거예요. 시그널 램프 선명하게 엘이디 잘 들어가 있네요. 깨끗하고 예쁩니다. 그리고 깨지거나 기스나거나 백화현상 없고, 뒤 반바도 아주 양호합니다. 제가 지금 도색을 한 거예요. 상품을 만들어서. 은색 몰딩 역시도 해진 거 하나도 없이 깨끗하고, 센서도 네 개 돼 있고, 지금 단차나거나 깨지거나 기스난 것도 없어요. 반바도 아주 깨끗합니다. 외관 정말 깨끗하네요. 그리고 트렁크도 지금 뭐 세차해가지고 깨끗합니다. 타이어, 타이어는 뭐 중고 타이어고 먼지도 없고요. 녹슬거나 습기차거나 곰팡이 쓴 것도 하나도 없네요. 이거는 이제 뭐 바꿨나 본데 이거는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트렁크도 지금 현재로서는 돌 튀기거나 뭐 터치한 자국도 없고 쓸림 현상이나 문구 하나도 없어요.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어우, 뒤 휀다, 뒤 휀다도 문구가 없고, 뒷 타이어는 당연히 새 거죠. 휠 여기 조금 휠이 조금 튀어나와 가지고 그래도 휠이 이제 관리를 잘했네요. 저 이런 휠이 원래 잘 까지거든. 그리고 뒷문, 뒷문도 문구가 없고 앞문도, 야, 앞문도 지금 문구 하나도 없네요. 정말 관리는 잘했습니다. 그리고 백미러도 기스 하나도 없고 아주 양호하고, 휀다 역시도 문구 하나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휠은 여기 조금씩 기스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야, 이 차량은 타이어, 휠, 외관 문구 없이 정말 깨끗한데 이제 이 유리가 깨졌어요. 유리 보세요. 유리는 제가 교환을 해 놓겠습니다. 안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야, 안에도 보면은 깨끗합니다. 우드 돼 있고 우드 손잡이, 윈도우 스위치 네 개, 그 다음에 접이식 백미러, 어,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열고 닫고 여기 다 기능이 다 있어요. 어, 그리고 제이비엘 스피커도 돼 있습니다. 아주 음질이 좋죠. 그리고 전동 시트, 시트는 사용감은 별로 없어요. 그렇지만 약간, 약간의 세월의 때는 좀 있습니다. 감안하시고, 팔걸이 해진 거 없고, 조수석은 정말 깨끗하고 양호하네요. 안에 들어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리모컨은 두 개입니다. 두 개. 리모컨 키, 핸들 리모컨 있고요. 키로수가 짧아요. 십만 구천구백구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그 다음에 내비, 후방 카메라는 oh my god. 아, 후방 또 돈 들어가게 생겼네. 이건 제가 또 해놓겠습니다. 열선 시트, 프로트 에어컨, 그 다음에 씨디, 이씨엠 룸미러, 어, 이게 이제 후방으로 디럭스이기 때문에 센서는 후방 사이즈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드 돼 있고 듀얼 에어백, 다시방도 깨끗하네요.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 우드 돼 있죠. 우드 손잡이, 윈도우 스위치, 그 다음에 시트는, 시트는 아주 깨끗하고 팔걸이, 팔걸이도 컵 홀더 있고요. 그 다음에 천장도 아주 깨끗해요. 깨끗하고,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도 뭐 깨진 거 없이 양호합니다. 그리고 시가잭 십이 볼트 있고요. 매트는 기본 매트. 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와우, 엔진 소리도 정말 조용하고 좋네요. 정상적인 엔진 소리. 자, 엔진, 오일 갈면 또 끝내주죠. 사만 원 주고 오일을 갈아 놓겠습니다. 자, 우리 이, 이 차량, 자, 리뷰를 마쳤는데요. 아우, 차량은 정말 특 A, A급인 것 같습니다. 네, 뭐, 뭐, 과장되게 하는 것도 아니고 있는 그대로 저는 진정성 있게 또 설명을 하고 리뷰를 하기 때문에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그래서 우리 중고차 연구소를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금 전에 이구이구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 브이아이피를 또 김포에서 오셔가지고 나이가 육십 대가 넘으셨더라고요. 그분이 오셔서 계약을 하고 친구분을 같이 와가지고 또 같이, 예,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 또 그랜저 흰색 무한으로 또 탁송 하나 보내고요. 아, 오늘 세 대 보내네요. 또 한 대는 산타페 또 구리로 저번에 사백팔십만 원 리뷰한 차량 있잖아요. 그것도 탁송을 보냈습니다. 자, 이 차량, 아, 가격은 제가 삼백팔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제가 삼백팔십만 원 해도 남는 것도 없어요. 사실 유리해드려야지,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해드려야지. 그리고 저희들이 삼백팔십, 뭐 사백, 사백 받아도 가져와서 저희들의 그 시간, 땀, 인력 그런 걸 다 투자하다 보면은 정말 남는 것도 아닙니다. 사실 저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런 차 매입하기도 쉽지 않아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다 매입해서 수리 다 해놓고 가 타시기만 하면 돼요. 타시기만 하면은 얼마나 편하십니까? 자, 그리고 가격이 마음에 든다 생각하시면은 삼십만 원 넣어놓으시고 탁송 받으셔도 되고 직접 오셔도 되고, 그리고 이 등은 의미 없습니다. 일 등 하셔서 좋은 차, 마음에 드는 차 구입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충동구매도 가능합니다. 충동구매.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고 했잖아요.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그리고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타고 계신 차 또 전화 주시면은 이삼십만 원 더 드린다겠죠. 그리고 노후된 차, 폐차도 전화 주시면은 전국 어디든 달려가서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불금이에요. 금요일 날인데 날씨가 좀 많이 풀렸네요. 날씨가 많이 풀렸고 주말 좋은 주말 되시고요. 저는 또 두 번째 차량 또 어, 저번에 한번 올뉴 세븐 리뷰를 했는데 폭발적인 인기였어요. 그래서 한번 더 가져봤는데 조금 이따가 리뷰를 하겠습니다. 우리 중고차연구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자, 이상 리뷰를 마치고요. 저는 두 번째 차량 찾아뵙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